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디모데전서 4장 10절 말씀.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디모데전서 4장 10절 말씀.
디모데전서 4장 10절 말씀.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디모데전서 4장 10절 말씀.
디모데전서 4장 10절 말씀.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디모데전서 4장 10절 말씀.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